근데 그때 너무 긴장을 했다면서요. 그래서 눈조차 못 마주쳤대요. 그래서 작가들이 이거 말이 될려나. 근데 병선 씨 어느 정도였어요?
네, 이거는 우리가 제일 잘한다.
우리끼리 즐기는 거. 보고 같이 즐기는 거.
멤버들 간의 공감, 소통 이게 바짝바짝한다 이거죠?
네. 네. 네.
뭐 이렇게 합주를 하고 있으면 정훈이가 멈추라고 눈 보면서 하자고. 그래서 정훈이가
형이어가지고요. 되게 소심한 친구들이라서 이제 회의 같은 것도 되게 이제 문자로 막 하고.
아, 서로 서로가?
네, 그래서 네, 잘.
서로 눈을 못 쳐다봐요?
그것도 저희의 그 머릿속에 있었어요. 기준 중에 우리를 앞에 두고 발가벗고 드럼을 칠 수 있느냐. 그냥 왜냐면은 그냥 되게 원초적으로 그냥 그렇게 하면서 친해지고 싶었거든요.
결이는 스스로 벗었어요.
저는 자신 있었거든요.
스스로 벗었어요.
벗는.
아, 근데 위아더나잇이 오늘 지금 첫 곡으로 들려주셨던 이거 깊은 우리 젊은 날 하기 싫다 그랬었다면서요. 왜 나온 거예요, 여기? 왜 하기 싫었었어요?
하게 됐습니다.
아니, 보컬이잖아요.
근데 이 무대가 <clears throat> 무게감이 좀 크게 <laughs> 다가오더라고요.
이 곡 타이틀곡이잖아요.
제가 사실 꿈이 스튜디오 가수라서.
밴드잖아요.
그래서 극복하려고 했습니다.
그냥 뭔가 분위기가 다운된다 싶으면 그냥 저부터 그냥 웃통을 까요.
합주실에서?
네, 웃통 까고 바지 벗고 이러고 야 다 벗어.
울타리
벗고 그냥 눈 보면서 하고.
저희가 목욕탕을 자주 가는데 저희한테는 유일한 약간 힐링 같은 거예요.
네.
뭐 사우나 가는 게.
다 같이 사우나를 가는 거예요.
네.
저희는 저희끼리 다 헐거벗고 있는 걸 되게 즐기는데 있잖아요.
뭔가 힐링이 될 수 있는데 즐길 필요까지는 없죠.
크리스마스가 외롭고 좋은 날. Oh, oh, darling, kiss me, baby.